저 줄게 되네.
미역하고
진짜 저 전복, 전복도 붙어 있는 지금데.
전복도 있으면 좋겠다.
전복은 지금 들어가야, 물에 들어가야 돼.
아무리 들어가야 돼.
물 더 빠지, 전복.
자연산이잖아.
예, 전복은 빠지.
너무 미역이다. 응, 거기 물 들어온다.
아, 미역 잡기.
여, 여도 미역이 많은데. 저, 저도 있다, 저쪽에. 예, 군수여 또 있다.
그거 못 간다. 그거 못 간다.
여도 있고, 저도 있고.
그냥 내가 그만 잡아.
가만 잡을까요?
가져가버리자.
경, 경사에 배 됐나?
어, 군소야?
어.
올려봐봐.
더 잡을 기가.
우와.
이거, 이것도 있고.
내려, 마주.
이것도 큰 거 있는데. <laughs> 그만 가시다.
오! 오! 오!
군수.
이거 뭐 삶아 많을 것도 없어.
맞아. 안에 쫄깃쫄깃하고.
또 쪄대? 응.
이게 어디 일식집인가 어디 저런 거던데.
그런 데 가면 나온다 그래, 이거.
네, 맞아. 사람들 모르는 사람 모르더라.
어. 야, 이거 크다, 야는. 아이고, 크대. 셌다. 아이고, 불쌍해라. 이제 이거 미역만 가져오면 돼.
미역
나 이제 간다. 두 개 들고 간다. 따라가라.
네.
이거 하면 된다. 또 깔구리를 좀 더 꽂고.
아, 전복이 붙는다. 안 붙는다.
빼볼까? 군소를 찍어놔도 안 되겠다.